아, 1번이 쓰여진 사람인데. 클론 추출. 클론이 어디 있을까? 내려놔야지. 클론. 클론이라. 자판기처럼 생긴 것도 안 보이고. 이런 건가? 근데 여기 뭐 조작하는 게 없어요. 이런 것도 실린더라고 하지 않나요? 움직일 수 있는 게 없어. 여기 안에 뭔가 클론이 들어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
Hey.
깜빡이는 버튼이 있다는데. 깜빡깜빡대는 버튼이 있대요. 안 보이는데. 깜빡이는 건 모니터뿐인데. 스낵 자판기. 자판기, 자판기. 화학식이 어딨냐. 와, 갈수록 어렵네요. 화학식은 어떻게 찾아?
이게 자판기는 아닐 거란 말이야. 이거는 실험한 거를 배양하는 거 이런 건데 얹어두는 건데요. 가리고 있나? 아닌 것 같아. 이거구나. 이것도 캐비넷이네요. 스낵 자판기가 어딨지? 여긴 연구실이거든요. 여기에 스낵 자판기가 있지는 않을 것 같아. 어딘가 휴게소, 휴게실. 휴게실. 클론은 어디 있는 거냐? 휴게실, 휴게실. 여기가 그나마 옷 갈아입고 그러는 곳이라. 자판기가 안 보이는데? 뭔가 네모난 것들 많이 있는 거 비슷하게 생긴 것들 속에 숨어 있나? 모니터 때문에 더 정신이 없네. 혹시 뭐 이런 통에 뭔가 들어있는데? 얘가 클론은 아니겠고.
Hey.
아까 이 사람을 구한 것처럼 통 속에서 로봇팔이 얘를 꺼내는 것 같아요. 얘를 1번 클론을. 이 중에 로봇팔이 달려있는 뭐가 있을 거야.
이쪽은 아니고 이것도 자판기처럼 안 생겼고 이런 거 중에 하나 아닐까? 응? 뭐 뇌 같은 게 떠있다. 로봇팔. 아까 그 로봇팔 같은 게 없는데. 왜 이렇게 펄쩍펄쩍 뛰지 얘네들은? 로봇팔. 로봇팔이다. 로봇팔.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? 이건 왜 움직일까? 낚시인가? 와, 시간만 흘러가고 미치겠네. 어디 있냐? 여기 이렇게 실린더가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, 또 이것도. 이것도 열리네?
모르겠다. 어딨냐? 너는 그렇다 치고.
어?
스낵 자판기도 안 보이고. 아, 눈이. 어? 너 여기 있잖아.
Hey.
어이없네. 어이가 없네. 1번 클론. 아니, 왜 못 봤지 아까?
Hey.
얘가 클론이구나. 또 이걸 어떻게 찾지? 화면이 표시를 한다고? 화면이 많은 곳인가? 뭐가 반짝반짝 되고 있어요. 뭐가 많죠? 어? 화살표가 있어. 여기도. 여기 또 있다. 여기? 화살표가 여길 가리키는데 아무것도 없는데? 이거구나. 아, 진짜. 와. 와, 이걸 줄은 몰랐다. 요렇게 쪼로로로록 해서 여기를 딱 열었더니, 이야. 그러면 이제 자판기만 찾으면 끝났네요.
자판기. 앞만 봐도 없었는데. 열리지 않고요. 자판기가 어떻게 생겼을까요? 진짜 자판기처럼 생기지 않았나? 이거 봐, 이거. 잘못 뿌렸어. 이 위에다 뿌려야 되는데 이 문짝이. 이건 자판기가 아니었고. 자판기. 음료수 자판기. 뭐 이런 거잖아요. 근데 스낵 자판기는 안에 과자, 조그만 과자 몇 개씩 들어있는 게 그런 게 스낵 자판기인데. 뭐냐 이거. 팬티냐? 자판기. 자판기, 자판기 어디 있을까? 이런 거 비슷한 데 옆에 서 있을 것 같은데. 비슷한 게 서 있을 텐데. 어디 있을까요? 자판기, 자판.